2023 파주 미래교육 포럼 1부 5인 5색 강연이 끝나고 지금부터 파주 미래교육 함께 열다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3 파주 미래교육 포럼 진행을 맡은 파주교육지원청 장학사 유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늦더위가 기승을 부렸던 9월이 지나고 제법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10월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에도 오늘 파주 미래교육 포럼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파주 미래교육 포럼 공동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함께 여는 미래 행복 파주교육의 파주교육지원청을 이끌고 계신 최은미 교육장님이십니다. 다음은 더 새로운 파주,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를 이끌고 계신 이성철 파주시의회 의장님이십니다. 시민 중심 더 큰 파주를 이끌고 계신 김경일 파주시장님께서는 다른 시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만 파주 미래교육포럼은 교육장님, 시장님, 시의회 의장님께서 공동위원장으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포럼에 참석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주시의회 박은주 도시산업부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파주 미래교육 포럼을 함께해 주신 미래교육 포럼 기획위원님들께서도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파주 청소년교육위원회 학생위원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 내주시어 포럼을 빛내주시는 파주시의회 의원님, 포럼 기획위원님, 파주 청소년교육위원회 학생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파주 미래교육 포럼은 파주의 미래교육 방향을 함께 모색하기 위해 파주교육지원청 교육장님, 파주시장님, 파주시의회 의장님 세 분께서 공동위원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공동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자율, 균형, 미래의 행복 파주교육을 이끌고 계신 파주교육지원청 최은미 교육장님께서 환영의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가을은 참 예쁘다.
제 목소리랑 닮았죠? 아, 네. 제가 오늘 인사를 드리기 전에 우리들 마음에 정말 가을이 왔구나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짧게 준비했습니다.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이 그림은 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그린 그림입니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아래비 나는 가을이 좋다.
네. 화면만 그냥 정지시켜 주십시오.
낙엽.
제가 또 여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기대하고 인사말을 좀 적어왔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있는 것이 우리가 뭔가 인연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들면서 인사말을 제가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주교육지원청 교육장 최은미, 여러분들이 모르실까 봐 제가 이름표까지 달고 왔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의장님, 제가 다음에 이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 주는 정말 기분 좋게 추석 연휴로 아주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달력이 사실은 9월에서 한 장밖에 안 넘어갔는데 이 노래에 나와 있듯이 정말 완전히 가을 날씨가 되었습니다. 가을은 참 예쁘다. 오늘 누군가가 보내준 이 영상이 제 마음에 아침부터 굉장히 설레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가을을 느끼고 싶어서 잠깐 영상을 틀었습니다. 괜찮았어요? 네네. 이 분위기가 정말 딱딱하지 않을까. 아마 이따가 세바시 하실 분들은 지금 굉장히 가슴이 콩당콩당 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은 가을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저는 가을 하면 코스모스, 데이지, 또 제가 요즘에는 나이가 들어갔는지 꽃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맨드라미, 과꽃, 메리골드 이런 꽃들이 또 생각이 납니다. 또 이번 추석 때 어쩜 이렇게 물가가 비싼지 과일값이 엄청 올랐더라고요. 사과, 배 옛날에는 그렇게 오르지 않았는데 사과 한 개에 10,000원 이상의 지폐를 꺼내야 되는, 그래서 두 개 먹을 거 한 개만 먹었습니다. 그분들의 정성과 사랑을 생각하면 사실은 얼마나 값진 그런 수확이잖아요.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추석도 잘 지냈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나는 건 우리 학생들이 이 가을이 되면 또 현장 체험학습을 가지 않을까. 갔을 때 점심시간 엄마가 싸주신 김밥, 사이다 한 병, 또 과자들. 저도 정말 어릴 때 소풍 갔던 그런 기억이 나는 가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파주교육지원청과 파주시청, 또 파주시 의회 이렇게 함께 공동으로 주관해서 미래교육 포럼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1차 맛보기는 했죠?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괜찮지 않았으면 오늘 강사 섭외가 좀 문제가 있는 건데 괜찮았습니까? 괜찮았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정말 한 분 한 분 안 바쁜 사람 없죠. 다 바쁘신데도 그래도 같이 참여하고 동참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연대를 만들어서 파주교육의 발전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더 큰 파주를 위해 수고해 주시는 김경일 파주시장님께서는 오늘 다른 일정이 있다고 했지만 마음은 이 자리에 있지 않을까 늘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또 우리 시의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시의원님 바쁘신데도 또 와주셔서 자주 뵈니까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또 장소를 마련해 주신 우리 임해규 총장님 정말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각 학교에서 오신 우리 교장 선생님들, 또 우리 교감 선생님들, 또 우리 선생님들, 누구보다 교육의 전문가는 사실 우리들이잖아요. 자부심을 갖고 선생님들 교육을 열심히 더 즐겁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학부모님과 또 우리 학생들 너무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악수를 했지만 정말 얼마나 제가 든든한지, 이들이 나중에 우리들을 이렇게 먹여 살리겠구나. 든든합니다. 정말 앞으로 훌륭한 인재로 저는 커갈 거라고 기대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계는 사실 저출산, 고령화, 또 학력 인구의 감소, 그다음에 사회적인 양극화, 교육 격차의 심화, 또 인공지능 정보기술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교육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정말 급격한 사회 변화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많은 학교에서는 이미 또 전 세계적으로 그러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삶의 변화를 초래했고 몸으로 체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라는 아인슈타인의 말이 떠오릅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계속 움직여야 되겠죠. 그런 움직임의 하나로 오늘 이 멋진 가을에 파주교육 포럼도 펼쳐졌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미래교육 포럼 1부는 파주 미래교육의 5인 5색, 5가지 색깔을 띠고 각자의 열띤 또 강의와 질문과 이런 모습을 제가 한 바퀴 돌면서 봤습니다. 정말 숨어 숨어 있는 보석들이 우리 파주에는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시간이 된다면 다들 찾아뵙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이 자리에서 파주 미래교육 세바시 또 생생 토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함께 고민하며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학교와 학교 정문을 나가면 우리가 같이 살고 있는 이 마을, 지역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파주교육지원청도 파주시와 지역의 유관기관과 정말 원팀이 되어서 지역의 미래 인재를 육성하고 지속 가능한 지역교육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엑스트라 마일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총장님은 아시겠죠? 엑스트라 마일. 저희는 초등학교라 사실 전 얼마 안지 안 됐거든요. 교수님은 대학생을 가리키니까 수준이 이만큼 높지 않을까요? <laughs> 엑스트라 마일. 한상현 교장 선생님 들어보셨어요? 아, 네. 우리 초등이니까 저는 뭐 이해해요. 네. 엑스트라 마일이라는 것은 이제 기업에서 쓰는 사실 용어인데요. 제가 이거를 듣고 굉장히 저도 앞으로 제가 이번 가을에는 이런 사람이 되어볼까 해서 한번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때 물 하나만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물 한 잔과 티슈 하나를 같이 꺼내서 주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내가 어떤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내 입장에서 주는 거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저 사람의 필요, 물을 마실 때 혹시 티슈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러한 배려로 한 발짝 더 다가가서 챙겨주고 그 다음에 더 다가가고 이런 사람이 되자 해서 저는 이번 가을에 저랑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교육지원청에 있는 장학사님들, 또 우리 과장님들, 또 우리 팀장님들, 주무관님들, 저 공익까지 엑스트라 마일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학교 현장과 지역과 협력하며 소통과 공감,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고 정말 마음에 아주 풍성한 그런 가을을 보낼 수 있도록 학교를 또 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오늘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교육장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시민중심 더 큰 파주를 이끌고 계신 김경일 파주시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김경일 파주시장님께서는 오늘 다른 시정으로 참석을 못하시어 영상으로 인사 말씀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주시장 김기열입니다. 파주시 교육의 새로운 미래를 모색하는 희망과 도약의 무대인 2023 파주 미래교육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나은 교육 발전을 향한 마음을 하나로 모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교육의 역할을 높이는 토론의 장이자 우리 공동체가 더 큰 책임을 다하기 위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최은미 교육장님과 기획위원님을 비롯한 모든 교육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교육이 지닌 무한한 가치와 한결같은 중요성을 담아 교육을 백년지 대계라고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며 현재의 변화를 반영하는 교육 토대를 갖추기 위해서는 올바른 교육 방향과 교육 발전을 책임지는 공동체의 역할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파주미래 교육포럼은 다양성과 전문성을 갖춘 5인 5색 강연과 교육 현장의 주인공인 선생님, 학부모, 학생 여러분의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파주시는 시민 여러분 모두의 소중한 의견에 더욱 귀 기울이며 학생 여러분이 꿈을 키우는 교육, 학부모께서 만족하는 교육, 선생님과 동행하는 교육을 위해 늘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3 파주 미래교육 포럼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주 미래교육을 위하여 늘 함께 하시겠다는 시장님의 말씀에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모이신 교육가족 모두가 힘을 얻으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더 새로운 파주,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를 이끌고 계신 이성철 파주시의회 의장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주시의 의장 이성철입니다. 먼저 파주교육의 정책 방향을 모색하는 2023년 파주 미래교육 포럼 개최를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경일 파주시장님과 우리 최은미 교육장님, 그리고 여기 계신 파주 미래교육 포럼에 참여하시는 많은 분들의 열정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파주 미래교육 포럼은 청소년과 지역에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학교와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지역교육 공동체 구축을 위한 자리입니다.
오늘 포럼을 통해 파주 미래교육의 정책 방향을 모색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길 기대합니다. 파주시 의회에서도 파주 미래교육 포럼에서 제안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반영하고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2023 파주 미래교육 포럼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파주교육 발전을 위해 파주시민의 뜻을 모으고 파주 청소년들이 나래를 펼칠 수 있도록 함께 최선을 다해주시겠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세 분의 공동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정말 감사하게도 미래교육 포럼을 위해 이 철산관의 사용을 기꺼이 허락해 주신 두원공과대학교 임해규 총장님께서 파주 미래교육 포럼의 발전을 위해 축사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 우리 최은미 교육장님이 제가 이제 새로 부임해 오셔서 활동하는 걸 뵀는데 굉장히 활발하게 정말로 열심히 하고 소통의 달인이신 것 같아요. 그걸 너무 잘하셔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저도 사범대 출신이에요. 교원 자격이 있는데 교사를 못했어요. 너무 안타깝게. 제 동기들은 작년에 다 이제 정년했어요. 60년 쥐띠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을 항상 뵈면 부러워요. 너무 부러워. 왜냐하면은 저는 할아버지, 저희 어머니 이렇게 다 교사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정말 교사가 너무 되고 싶었는데 그래도 뭐 다행이죠. 대학교 교사라도 됐으니까. 근데 사실은 이제 청소년들하고 같이 호흡을 하고 싶었는데 부럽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이제 이 미래교육 포럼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 드리면서 사실 우리 대학도 지금 심각하잖아요. 그죠? 엄청 심각해요, 대학도. 그래서 우리 대학은 미래 교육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사실 오늘 오면서. 그런데 근데 이 지금 미래교육 포럼에 지금 초중 고 선생님들만 하시잖아요. 왜 대학 교수는 안 끼워줘요?
그쵸? 그리고 대학이 또 제대로 해야 또 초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교육도 바로 쓰잖아요. 이렇게 다 얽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파주에 있는 대학교가 뭐 메이저급 대학이 아니라서 홀대하시나 이런 생각 좀 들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저희 대학은요, 초중 고등학교 때 소위 말해서 loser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죠? 우리가 평균 6등급 친구들이 와요. 정말 그 중학교 때 이미 영어와 수학이 포기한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정말 새로운 교육을 시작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그 친구들 중에 외국에 한번 취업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는 또 열심히 영어 공부해요. 그래가지고 토익 한 600점에서 700점 따면 되는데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 그거는 뭐 한 1년만 하면 충분히 따요. 그리고 나가서 다 또 배우고. 그러니까는 사실 우리는 인성교육도 대학에서 새롭게 한번 해볼 수도 있고, 또 실질적인 여러 가지 교육들을 그야말로 백지 상태에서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우리 학교가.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하고 미래교육을 의논하는 게 훨씬 건강해요. 서울의 메이저급 대학에 가는 애들이 사실 뭐 1등급 애들만 가잖아요. 그 교실에 몇 명 앉아 있어요? 한 명 이하로 앉아 있잖아. 그러니까 그들을 대상으로 무슨 미래교육을 논의를 해요? 적어도 한 60% 이상 되는 친구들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이제 파주에 있는 우리 서영대와 우리 이제 두원공대가 이 포럼에 함께하면 훨씬 인간적이고 훨씬 대한민국의 미래를 대표하는 미래 교육을 설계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끼워주세요, 교육장님. 예. 장학사님 꼭 좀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를 이렇게 이용해 주셔서 영광으로 정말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번 방문해 주시고, 우리 학교 괜찮죠, 그죠? 잘 지었잖아요. 예, 잘 지었어요. 싸고. 예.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학교 포함한 파주의 모든 교육공동체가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는 말씀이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